안녕하세요 우리가 갭투자 갭투자 얘기를 많이 하고 실제 전세값이 내릴 만큼 내렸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당연히 이 전세 같은 경우는 실제 가격이 다시 오를 수 있습니다. 대부분 뭐 서울 뭐 경기 뭐 인천 지방에도 아파트를 전세보다는 월세로 많이 얻는다고 하니까 전세 수요가 계속해서 아무래도 줄어들다 보면 당연히 월세 수요가 많아지고 전세 가격은 다시 오르겠죠. 뭐 그거는 뻔히 뭐물 보듯이 뻔한 것이고 그리고 갭투자 같은 경우는 소위 말해서 아파트 가격이 오를 때뭐 약간의 돈으로 나머지 전세를 가지고 아파트를 구입하는 갭투자 그것도 2015년에 생겨난 신조입니다. 근데 지금은 갭투자 갭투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실제 갭투자는 단타를 치고 빠져나와야 되는 투자지, 장기적으로 갈 수가 없어요. 금리도 마찬가지, 아파트 가격도 마찬가지, 계속 뭐 엄청나게 오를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없겠죠. 물론 시기적으로 조금 조금씩은 올라도 급상승하는 이런 상황들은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아파트 가격이 올랐으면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갭투자를 했던 분들은 갭투자를 계속 간다고 생각하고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단타로 빠져나오는 겁니다. 생각을 좀 잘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고 실제 전세 사기가 뉴스에서 막 터지면서 너도 나도 대부분 널스로 많이 갈아타고 또 마찬가지 규제가 풀린다고 하니까 뭐만 명이 몰렸다 이만 명이 몰렸다 어차피 노름판에 돈을 꼬라는 사람은 그 노름판을 떠나질 못합니다. 승부를 봐야 되죠. 꼬라는 돈을 계속해서 본전이라도 찾고 싶은 마음. 그리고 한번 재미를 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계속해서 투자를 하고 싶고, 마약과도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는 여러분은 한평생 복 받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한 이틀, 3일 동안 제주도를 좀 다녀왔는데, 물론 이제 뭐, 족구대회, 뭐, 전국 족구대회, 뭐, 사람도 볼겸겸상겸사 가서, 그리고 제주도 제2공항 얘기도 좀 듣고, 다양하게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 들었는데, 뭐, 실제 제주도는 따로 한번 얘기를 들어야 되겠는데, 제주도 투자를 하는 분들은 주의해야 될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자연 녹지 관리 지역 뭐, 이런 부분도 사실 제주도 같은 경우는 지하수 부분도 있고, 농로에 어떤 규제들도 많고, 건축의 규제들이 많기 때문에, 제주도 투자를 하는 분들은 나중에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고요. 그리고 지금 댓글이 엄청나게 좀 많이 달렸던데, 뭐 어떤 분들 댓글에 지금 바닥입니다 뭐 그런 얘기를 하고 뭐 조금 동의하는 식으로 얘기하는데 바닥이면 사면 돼요 어 힘들게 그냥 굳이 뭐 손가락 아프게 그 댓글 그래 달고 바닥이다 마다 뭐 그런 얘기를 굳이 할 필요 있을까 싶은데 바닥이면 사면 되죠 그런 댓글을 왜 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뭐 다양한 댓글이 좀 많이 달렸는데 그리고 근자에 제가 지방에 거래된 아파트들을 좀 확인해 보니까 그나마 대구에는 좀 거래가 좀 많이 되는 편이에요 다른 데는 거래가 거의 잘 안됩니다 그리고 최고가 대비 일부 아직도 뭐 거래가 조금 많이 되는 부분들은 한45% 40% 정도 하락해서 거래가 되고 평균적으로 30 35% 정도 뭐 아직까지 거래가 그렇게 되고 있는데 특히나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삼정그린 같은 경우는 예전 16년도 가격이 4억 후반대였죠 4억 후반대에 어느 정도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뭐 7억대 8억대 어느 정도 거래가 됐다가 이뭐 최고가는 사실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13억 9천 한건거래됐는 걸로 뭐 최고가를 가지고 뭐 계속해서 몇 프로 하락이다. 뭐 그런 기준은 의미가 없고 뭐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이나 아니면 다른 유튜브 뭐 그렇게 해야 사람들이 좀볼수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좀 하는 것 같은데 실제 거래, 거래가 이루어진 금액들은 6억에서 9억 그리고 8억 5천이 최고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거래가 일부 이루어지고 있는 금액들은 6억 8천, 7억, 그리고 뭐 7억 초중반대인데 예전 금액은 4억되었다 그렇게 보시게 되면 현재 이 금액이나 이 금액이나 큰 차이가 없고 실제 이 금액까지 내려오면 구입을 하면 참 좋겠지만은 현재 가장 거래가 많았는 부분들, 요 부분들에서는 사실 어느 정도 뭐 거래하는 부분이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여기서 더 내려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실 건데 뭐, 한 개의 아파트를 가지고, 뭐, 전체적인 걸 얘기하기는 좀 뭐하지만은, 명색이 그래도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하고 있는 학군이 좋은 아파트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은, 제 생각에서는, 이런 한번 분위기가 탔는 분위기에서는, 가격이 더 내려오고 덜 내려오고를 떠나서, 실제 거래가 안 된다. 대부분 기다리는 분들이 많을 거고, 예를 들어서, 금매물 못 사면, 차라리 뭐, 미 분양 나오는 아파트라도 그때 구입하면 되지 않겠느냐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 많으신 것 같은데 뭐 그것도 저는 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급매물을 굳이 지금 구입하려고 하는데 제대로 안 나와 안 나오는데 굳이 뭐 조금 내렸다고 구입하는 것보다는 지금 우리가 물량이 어마어마해 많죠. 그런데 실제 물량이 많은 가중 그 중에서도 보면은 위치가 좋으냐 나쁘냐 뭐 그런 걸또 얘기하시는 분들 많지만은. 기본적으로 시내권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들. 뭐 미분양 할인을 한다면 30에서 40%. 그러면 최초 분양 금액보다는 뭐 2, 3억 정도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아파트들이 아직까지 잠재적으로 남아 있습니다. 잠재적으로 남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뭐 저는 충분히 합리적인 생각이라고 뭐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29평 A타입인데 지금 30평을 보게 되면 거래가 별로 없고요. 33평 A타입. 마찬가지 이 부분에서 거래가 많이 되었어요. 5억 대 중반에서 많이 거래가 이루어졌고, 그리고 어느 정도 상승하면서 7, 8억 대, 2018년과 19년 사이에 일부 8억 대에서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다가 최고가로 뭐 11억, 14억 뭐 이렇게 사는 분들은 대부분 여기 있는 분들은 뭐다 물렸습니다. 이 정도까지 가려면은 시간이 아무래도 좀 많이 가야 되지 않겠느냐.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아무튼, 지금 평균적인 거래 금액으로 일부 거래가 좀 되고 있다는 거는 확실히 눈으로 보여지고 있고, 마찬가지 P타입이나 C타입, 47평 A타입, 38평 B타입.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32, 3평의 아파트들이 그나마 나쁘지 않을 것이다. 뭐 그렇게 생각하고, 말이 좋아 29평이지만 거의 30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33평 A타입의 평균적인 지금 거래 금액은 8억대. 그러면 현재 33평의 수성구의 아파트는 8억 정도의 거래가 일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뭐 8건이니, 5건이니, 뭐 7건이니, 그런 거에 관계없이 여기서 더 내려와서 나는 구입하겠다 하는 분들은 기다려보시면 되고요. 안 내려오겠다. 뭐안 내려올 수도 있다. 왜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왕 이래됐는거 물량 7만 가구가 아직까지 버터주기 있기 때문에 그때 은정하나 할인 분양을할 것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뒤늦게 아파트를 구입했는 분들 보면은 뭐 유스나 매스컴의 TV에서 뭐 지금 아파트 구입을 하지 않으면은 평생 못 구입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군중심리를 몰고 갔고 인터넷 매체에서 떠들려 졌겠죠뭐하다 보인 너도 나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지금 아파트 구입을 못하면 평생 못 사는 거 아니냐 왜? 우리가 부동산 가격이라 가는게 평생 이렇게 계속 가는 게 아니에요 모든 게 그렇겠지만, 은 물론 대체제라 하는 것도 있습니다. 아파트를 못 사면 빌라를 사면 되지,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빌라는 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대부분 아파트를 구입하는데, 신축 아파트를 못 사면 준신축을 사면 되고, 준신축을 못 사면 구축이라도 사면 돼요. 흘러가는 동향을 명확하게 확인하지 못하고 분위기에 따라 흘러가다 보니까, 뭐 그런 실수를 하게 되었고, 가다 보니까 금리가 오르고 경제가 안 좋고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아파트 가격이 폭등이라는 상황 속에서 대부분 갭투자, 소위 말해서 갭투자는 말이 좋아, 뭐, 투자지, 그 노름입니다. 아파트 10억짜리가 있어요. 그런데 뭐, 전세가가 뭐, 9억이에요. 그러면 1억 가지고 갭투자 투기를 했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갭투자를 했으면, 고게 어느 정도 상승하는 시점에서 팔고 나와야 돼요. 평생 계속 오를 것이다. 그래, 막연히 뭐, 기다리고 앉아있다가 결국은 뒤통수를 맞았는 케이스 아닙니까? 그것도 자기 지식이 없어서, 그렇게 상황이 됐는 거고 정보가 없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 됐는 거고 가장 기본적인 흘러가는 동향은 뭐든지 부동산은 올랐다 내렸다를 반복하는 것이고 금리도 마찬가지고 하지만 평균적으로 계속해서 조금씩은 다 오릅니다. 그런데 조금씩 올라야 될 것들이 너도나도 전국민이 투기, 투자, 노름판때기에 다 손을 대다 보니까 급작스럽게 올라가는 거죠. 평균적으로 흘러가면 이렇게 뭐 서서히 흘러가는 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네. 뭐 이렇게 올라갔다가 지금 뭐 이렇게 하락하는 그런 추세인데 모르겠습니다. 지금도 아직까지도 뭐 전화 오는 분들이 대부분 매물 아파트가 사라졌니? 많이. 그리고 거래되는걸 보면 뭐 50%, 55%, 60%짜리가 없니? 많이. 물론 2015년, 16년, 17년을 느껴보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확신이 없는 것이고 정뭐55% 60% 떨어졌는 가격이다. 뭐 그렇게 했을 때 어느 정도 아 내가 그거를 줍줍을 못했구나. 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뭐청나헬스 자유 같은 경우도 실질적으로 일부 거래 금액이 많이 좀 떨어지면서 거래가 되었다가 다시 올라가는 분위기에서 구입을 한 분들이 있죠. 23년 3월 달에 4억 4천 근데 그전에 사는 분들은 4억 2천 실제 따져보면 4 5천 개념에서 최저가로 보면 3억 5천까지도 뭐 거래가 되었어요. 근데 뭐 그걸 지금이라도 사야 되겠다 싶어서 사는 분들은 또 이쯤에서 사는 거고 예전하고 동일한 겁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했는 아파트가 가격이 오르는데 뭐 여기서 못하니까 너도 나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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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주면서 사다 보니까 얼빵한 사람들은 또 여기서도 사요. 뭐 그런 거를 예전에 한번 겪어 봤죠. 겪어 봤기 때문에 굳이 그런 생각을 계속 가질 필요가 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현재 마찬가지 전세 월세가 이렇게 많습니다. 동일 매물로 다 묶어 놨는 거지만은 이걸 풀게 되면은 지금 742건, 820건, 95건 엄청납니다. 몇몇 건을 빼더라도 742건에 월세 820건 묶기를 했기 때문에 200건에 200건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전세 월세를 지금 평생 주려고 가지고 있겠습니까? 아니면 5년 6년 기다려 보려고 가지고 있겠습니까? 일단 전세라도 월세라도 돌리고 이자라도 좀 내고 상황을 좀 기다려 보자고 생각해서 이렇게 전세 월세를 매물로 내놓지 않았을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자꾸 한 곳에 몰려서 모든 것을 집착을 하게 되면은 사람이 소위 말해서 꽃 핀다는 그런 얘기를 하죠 뭐 지금 여기서 일부 거래가 되었어요 거래가 되었고 그나마 2월 달에 거래가 이렇게 뭐 됐는데 물론 청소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다시 금액이 또 올라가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나올 수 있는 물량들과 현재 분위기, 그리고 아직까지 금리가 일부 하락했지만은, 금리는 뭐 움직일 수는 있겠지만은, 상승은 많이 하지 않을 것이라는 게 보편적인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전문가들의 생각이지만은, 또현 상황 자체는 가장 중요한 것은 거래가 안 된다는 거예요. 대구가 그나마 거래가 일부 좀 많이 되는 편인데요. 다리 동네들은 아예 거래가 잘안 됩니다. 그리고 예전 거래량을 보면, 어마어마하게 거래가 되는 것들은 예전에 너도 나도 전 국민이 투자 투기를 했기 때문에 거래량이 많았는 것이지 실제 뭐 예전 거래량 제가 올려드리지만은 어느 순간에 거래량이 폭등을 했는 겁니다. 평년적인 거래량은 뭐 사실 2017, 8년도 그 정도 선에서의 거래량은 그나마 그래 많이 높지가 않았다. 팔려고 하는 사람들은 어플 마찬가지 이런 거래량을 보고 실거래 가격을 보고 또 팔려고 할 것이고 살려고 하는 분들도 마찬가지 현재 거래되는 실거래 매매 금액을 보고 팔려고 하기 때문에 현재 서로 줄다리기를 하는 것이고요. 또 정말 급한 분들은 그런 줄다리기하고 관계없이 시원하게 손 나쁘고 마음 편하게 사는 분들 계시고 돈몇 천만 원 아까워서 또 바둑바둑 봐도 봐도 거임에서 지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저는 뭐 예전부터 그런 얘기를 좀 좋아했었는데, 배부른 돼지한테는 밥을 주지 마라. 뭐 그렇게 줘도 고마워할 줄을 몰라요. 근데 배고플 때빵한 쪼각은 사람에게 평생 남죠. 그렇기 때문에 도와줄 것 같으면 정말 못 가져왔을 때큰 소리 치면서 도와주는 겁니다. 대한민국 말은 뭐 어디에 갔다 넣냐에 따라 전신에 뭐 좋게 생각하면 좋은 말도 많고 나쁘게 생각하면 나쁜게 생각하는 말들도 많기 때문에 말의 형평성은 없습니다. 실거래되는 매매 동향을 보고 실제 내가 겪어봤냐, 못 겪어봤냐에 따라 지금도 잣대가 자지우지 되죠. 어차피 누군가는 돈을 벌고 누군가는 손해를 봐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 손해를 내가 봐야 되느냐, 아니면 그 이익을 내가 봐야 되느냐, 뭐그 차이 뿐이 없습니다. 그리고 뭐 제주도 같은 경우는 이공항이 예를 들어서 진행이 된다면 그 보상금이 풀리고 그 보상금과 주변의 건축 그리고 투자를 하려는 사람들이 몰리다 보면 돈이 돌죠. 근데 대구 같은 경우는 지금 대구 자체에 재개발 말고 돈이 돌게 하나도 없어요. 공항에 보상이 나와서 그 보상을 받았는 분들이 대구 자체에 또 투자를 하고 집을 사고 아파트를 사고 건물을 사고 그렇게 할 사람들이 없다는 겁니다. 예를 하나 된다면은 반영월에 혁신도시가 들어오고 혁신도시에 보상을 받았는 사람들이 또 움직이고 그리고 대토를 하고 협북 마찬가지 그쪽에서 보상을 받아서 그쪽에 돈을 받았는 분들이 대구 시내로 또 들어오고, 대토를 하고, 그런 상황들도 일부 있었지만은 지금은 전혀 그런 상황이 있을 게 하나도 없어요. 돈이 돌 끈디기가 없단 말이죠. 대구 시내 자체가 그렇고, 그렇다고 지금 재개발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었다면은 또 이런 상황이 벌어지지도 않았을 겁니다. 뭐 제가 이런 유튜브를 뭐 영상을 만들면서 살아야 말아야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니고 항상 판단은 여러분이 하는 것인데, 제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얘기를 드리는 거고, 물론 투자를 하거나 아 파트를 구입하거나 손해를 보거나, 그걸 봐도 저한테 돌아올 건디기는 하나도 없습니다. 부동산이라고 하는 게잘 사면 자기가 잘해서 뭐 구입을 했는 걸로 생각하고, 또못 사면 넘탓을 하고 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많은 것을 확인해 보고 많이 다녀 보시고, 그리고 많이 찾아보셔라. 그리고 2015년, 16년, 17년 뉴스를 찾아보라고 얘기를 했더니 또 찾아보신 분이 댓글을 달았는데 뭐 그렇게 뭐 어느 정도 찾아보서 읽어보니까 어느 정도 이해는 좀 되더라. 그런데 앞으로의 전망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앞으로의 전망은 항상 영상이 말씀드리는 거와 동일하죠. 그리고 뭐 이때까지 영상을 만들어서 다 얘기하는 건데 그 댓글 그렇게 달면 제가 뭐 타사가 그렇게 되지도 않고 독소리기 때문에 그리고. 뭐 한두자의 말로 모든 걸펼출할 수가 없기 때문에 댓글로 그래, 무시, 물어보시는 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못 드리는 거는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다고 뭐 그런 답변을 제가 다 해야 될 의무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래도 경제적인 것은 저한테 물어보시는 것보다는 실질적으로 경제학 교수를 찾아가시라고, 아니면 경제를 공부하신 분들, 뭐 밥을 함께 하시든, 줄을 따든, 그래갖고 만나보시고 돈을 벌기 위해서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며칠 만에 지금 와서 영상을 처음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뭐 댓글에 보니까 조금 안절부절 하는 분들이 좀 계시고 전화를 와서 조금 기다려 보겠다고 얘기를 하시는 것 같지만은 뭔가 모르게 그 내용 자체의 말 속에 조급함이 조금 묻어 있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거래량은 없지만은 다른 동네보다는 다른 지역보다는 일부 거래가 조금 있는 편이고요. 지방으로 봤을 때. 하지만 아직 거리랑은 엄청나게 없는 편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큰 폭으로 하락했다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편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되지 않을까. 하지만 제 주변에 뭐 기업들은 사실 많이 힘든 상황은 동일합니다. 뭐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 아파트를 점 찍어 놓고 나는 이 아파트가 아니면 안 됩니다. 하는 분들은 그냥 구입하시면 돼요. 제가 뭐 이런 어플을 하나 깔아놓고 뭐 이렇게 설명은 드리지만은 충분히 제 의사는 반영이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